네, 절대 저희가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첫 시간부터 고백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오늘 제목은 하나님이 손수 키우신다입니다. 여러분, 영적 리더들을, 하나님의 영적인 사람들을 키우는 것에서 통하지 않는 원칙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수성가입니다. 세상은 자수성가를 굉장히 능력 있는 사람으로 치부합니다. 그런데 영적 세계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을 키우실 때 자수성가는 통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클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키워주셔야, 하나님이 쓰는 사람은 하나님이 키워주셔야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 조직의 위대함은 그 리더가 결정한다고 합니다. 리더를 정말 좋은 조직을 만들고 좋은 공동체를 만드는 것, 그것은 좋은 리더를 찾고 맡기고 좋은 리더를 키우는 것에 있습니다. 정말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좋은 리더를 키우는 것은 시대적 사명입니다. 하나님은 다수와 하나님의 민족을 세우셨지만 일하실 때는 하나님의 소수와 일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많은 무리를 만났지만 예수님은 12명에게 집중하셨고 70명, 70인 제자에게 집중하셨습니다. 구약의 하나님은 보편적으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몇몇 사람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제자라고, 선지자라고, 예언자라고, 때로는 그냥 우리가 쓰기 쉬운 말로 리더라는 말을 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리더들 어떻게 키우셨을까요? 리더는 자질입니까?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자질입니까? 세상에는 분명히 리더의 자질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나폴레옹은 어려서부터 친구들 데리고 전략을 짜고 복잡한 전투를 꾸미며 그 전투를 가지고 노는 장난을 즐겨했다고 합니다. 또한 윈스턴 처칠은 어릴 때부터 1500개의 장난감 병정으로 정교한 전투작전을 지휘하는 놀이를 자기 집에서 혼자 그렇게 유난히 놀았다고 합니다. 또 이탈리아의 독재자 무솔리니는 어린 시절 자기를 무시하거나 그런 사람들을 두 번이나 칼로 찔러서 그렇게 다치게 하는 그런 잔악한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런 특별한 모습을 가진 리더들도 있습니다. 또 성경에서 요셉은 꿈을 가진 리더의 자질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리더들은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노예 해방으로 유명한 윌리엄 윌버포스, 영국의 노예 해방법을 만든 분입니다. 이 분은 남자분이지만 키가 160cm밖에 안 되고 병치레가 잦아서 몸무게가 작게 나갈 때는 35kg까지밖에 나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의 무시를 당하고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미국 대통령 해리 트루먼은 어린 시절에 눈이 시력이 좋지 않아서 장님이나 다름이 없었고 여자 같았다고 많은 놀림을 받았다고 합니다.
윈스턴 처칠은 어린 시절 부서질 듯 창백한 소녀의 손을 가지고 몸동작조차 자기 마음대로 못하는 약골에다가 혀 짧은 소리를 하는 말더듬이었다고 합니다. 피터 드러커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의 효율성과 지성, 상상력, 지식 사이에 상관관계는 없는 것 같다. 리더를 자질이라고 하기에는 평범하게 자라온 리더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리더가 어떤 사람이다 어떤 사람이다 공통점을 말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하지만 분명 평범한 환경에서 역경을 겪은 리더도 있고 역경 속에서 자란 리더도 있습니다. 하지만 리더는 자신의 인생에서 어려움이 있으면 반드시 그 어려움을 이겨나간 사람입니다. 어려움이 없어도 리더로 자랐지만 어려움을 겪은 리더는 절대 그 어려움에 굴복되지 않고 이겨나갔습니다. 그런데 이런 세상적인 리더들도 다 어떤 모습이 있지만 하나님이 키우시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리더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건 뭘까요? 스가랴 4장 6절 오늘 본문에 그 대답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않고 오직 나의 무엇으로 되느니라. 하나님의 리더, 그 하나님의 리더가 분명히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령입니다. 하나님이 키우는 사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은 성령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이 손수 키우십니다. 예수님의 리더십의 핵심이 무언 줄 아십니까? 능력이었습니까? 권위였습니까? 예수님 리더십의 핵심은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였습니다. 예수님의 힘의 근거, 사역의 근원, 사역의 계획, 사역의 모든 뜻, 예수님은 절대로 자기 뜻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기도가 우선이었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는 것이 예수님 인생의 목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리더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정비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리더가 되고 싶으십니까? 능력이 필요하다 생각합니까? 자질이 필요하다 생각합니까? 아니요. 제일 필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확고한 관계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리더십의 근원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많은 믿음의 사람들, 시대 가운데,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사역 가운데 믿음의 역사, 성령의 역사 일으키신 분들, 그분들은 확고한 하나님과의 믿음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었습니다. 그분들에게는 관계의 우선순위가 명확했습니다. 가족이 우선이 아니었습니다. 친구가 우선이 아니었습니다. 때로는 나 자신도 우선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에게 우선은 하나님 한 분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리더십의 모델은, 모범은 방법론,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였고 하나님과 관계에 대한 절대적 순종이었습니다. 여러분, 리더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지명하시고 쓰시는 리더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런 리더를 키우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아멘, 아멘. 저는 정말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런 리더를 키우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확고한 관계, 하나님과의 확고한 관계 속에 절대적 순종을 할 수 있는 세대가 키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른 영적인 리더는 자신의 리더가 내가 리더이라는 것이 아니라, 바른 영적인 리더는 내가 리더이기 이전에 나에게 확고한 리더가 있다는 것을 먼저 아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들을 자신의 손으로 직접 키우십니다. 하나님이 이런 사람들을 직접 키우시는 세 가지 방법, 앞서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령을 주십니다.
성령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리더를 키우실 때 하나님은 환경, 경험, 여러 가지 상황, 그러나 그것보다 가장 우선은 성령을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의 특별한 다른 점이 뭔지 아십니까? 성령의 역사입니다. 저분은 능력이 다르네, 어휘력이 많네, 언어 능력이 뛰어나네. 그것은 세상의 리더들입니다. 교회 안의 리더들, 하나님이 쓰시는 리더의 특징이 아닙니다. 하나님 쓰시는 리더의 특징은 다른 성령의 역사, 특별한 성령의 역사, 그 사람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는 임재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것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사모할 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능력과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스가랴 4장 6절에 힘으로 되지 않고 능으로 되지 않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절대 인간이 할 수 없는 것, 그것을 성령이 하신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 더 마지막 때, 이 신약의 마지막 때, 예수 재림이 다가오는 이때 더 성령으로, 더 성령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덧입어서 성령과 동행하고 성령의 사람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손수 키우실 때 필요한 기술을 주십니다. 무엇이 필요할까요? 모세는 뛰어난 리더의 자질을 가졌습니다. 이 시대에 그는 40년 동안 애굽 왕궁에서 왕자 교육을 받았습니다. 리더로서 그는 부족함이 전혀 없었습니다. 왕자로서 정말 모든 기술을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싸움을 하는 기술, 또 지략, 전략 모든 것을 다 배웠습니다. 이런 이스라엘 사람이 모세 말고 누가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또 어머니를 통해 자기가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것, 애굽인이 아니라는 것도 확실히 알았습니다. 그 열정에 불탔습니다. 그 비전에 불탔습니다. 사람을 죽일 만큼. 그런데 사람을 죽일 열정도 가졌고 비전도 가졌고 능력도 가졌는데 왕자 모세는 성령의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자만하고 능력도 있고 하나님 앞에서 어머니에게 배운 신앙도 있었지만 성령의 임재는 불러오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모세를 길들이셨습니다. 몇 년 동안요? 광야에서 40년 동안요. 하나님은 끝까지 모세에게 필요한 기술, 온유와 인내와 하나님과 굴복하는 것을 철저하게 가르치셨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지명한 사람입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필요한 기술, 그것이 인격이든 그것이 실력이든 그것이 믿음이든 하나님이 지명한 사람이라면 그 사람에게 필요한 기술도 반드시 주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왕가에서 40년 배우게 하셨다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또한 배워야 할 것을 광야에서 40년간 배우게 하셨습니다. 모세가 이전 40년간 배웠던 것은 사도 바울이 버린 배설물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리더의 모든 조건이 아닙니다. 옷 잘 입고 언변 좋고 리더십 있고 영향력 펼칠 줄 알고, 그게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 거기서 끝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셨던 것은 정말 필요한 기술은 하나님을 향한 복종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복종할 때 온유할 줄 알고 인내할 줄 알고 견뎌낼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것을 가르치시기 위해 40년 더 투자하셨습니다. 하나님 절대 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기다려서 될 때까지 시키십니다. 급하지 마십시오. 조급하지 마십시오. 조급한 건 나의 아직까지 죽지 않은 혈기일 뿐입니다. 하나님 여러분 선택하셨습니까? 여러분 자녀, 여러분 가정 선택하셨습니까? 필요한 그 기술, 그 인격, 그 하나님 앞에 자질 키우시기 위해 하나님이 하나님의 인내의 시간을 몰고 가실 때 끝까지 견뎌서 그것을 배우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신명기 34장 11절 12절 말씀 같이 봅시다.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모세가 떨기나무 하나님 앞에서 정말 자신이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정말 나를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고 자신의 모든 것을 부정할 때가 되었을 때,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닌 것을 드디어 깨달았을 때 모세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능력을 펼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너무 잘난 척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너무 아는 척하지 말고, 너무 나대지 말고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그런 죽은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필요한 기술을 하나님이 직접 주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을 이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하나님의 리더, 하나님이 손수 만드시는 사람, 그 사람의 인생을 하나님 직접 이끄십니다. 신뢰하십니까? 내가 이렇게 해주고 내가 저렇게 해주고 내가 도와주고 내가 어떻게 해줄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 선택을 받았다면 하나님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이 빚으시는 사람, 그 인생을 어떻게 이끄십니까? 하나님은 그 사람의 선택, 인생을 이끄실 때 하나님은 이끄심을 통해서 그 사람이 복종하며 따라오는 것, 그리고 그것에 대해 신뢰하는 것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만인의 삶을 주관하십니다. 모든 세계를 경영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 더 중요하게 바라보시는 것은 하나님 마음에 합하고 하나님 뜻에 합하고 하나님이 직접 사용하실 그 한 사람, 빚어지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자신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 뜻에 따라오고 있는지 하나님 그것을 주목하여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철저한 수동태가 되면 우리 인생에는 배울 게 너무 많습니다. 이 친구들 간증을 했습니다. 얼마 전에 제자비전 14주년을 맞아 학생 행사로 장기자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은 야심차게 제자의 길이라는 노래를 가지고 뮤직비디오를 만들어서 초등부 앞에서 보여주었습니다. 그 영상은 앞으로 대흥교회의 역사에서 폐기될 것이며 그 누구도 보지 못할 것이며, 네, 빨리 없앨 것입니다. 네, 찾아보지 마십시오. 그 영상을 전교생이 다 있는 곳에서 봤습니다. 그리고 초등 선생님들은 표정이 일그러지기 시작했고 초등학생들은 깜짝 놀라기 시작했고 자기들만 웃고 있었습니다. 그 영상에는 죄는 아니지만 초등 선생님들이 초등학생에게 하지 말라는 짓이 다 뮤직비디오 안에 다 나열되어 있었습니다.
친구들에게 즐거움을 주고자. 그리고 저는 지금까지도 그 영상을 생각하면 죄송합니다. 콧구멍밖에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네. 정말 그 영상을 기억하면 그 장면밖에 계속 그 장면만 몇 번이나 나와서 그것밖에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속이 많이 그걸 마치고 사실은 한 3시간, 4시간 마음이 속상했습니다. 진정이 안 됐습니다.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저런 영상 찍는 아이들을 키우려고 이 사역을 하나? 저 진짜 제목이 제자의 길이고 찬양이었어요. 예수 제자가 걸어갈 길이었어요. 그러나 영상의 모든 내용은 콧구멍이 나오고 뭐 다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3시간, 4시간 마음이 너무 아파서 난 뭘 했지? 우린 뭘 했지? 하고 마음이 진정되지 않아서 급기야는 성경책을 펴서 필사를 했습니다. 제자리에서. 필사를 하고 저녁 기도회가 있어서 8시쯤 내려갔는데 너무 해맑게 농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몇 마디 했습니다. 화도 안 냈습니다. 뭐 화내봤자 몇 마디 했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 선생님들은 이 친구들이 이런 걸 이렇게 시간이 막 바쁘셔서 보지 못했고 선생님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셨고 그날 저녁 아이들과 함께 정말 진지하게 철야하면서 기도하시는 반 친구들과 함께 기도하는 소리가 온 성전에 들렸습니다. 그런데 정말 3시간, 4시간 그 아픈 마음이 일순간에 회복되는 걸 느꼈습니다. 모두가 진실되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중심이 잘못됐고 우리의 생각이 잘못됐고 그걸 고백하며 11시, 12시 그렇게 진지하게 기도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제 마음이 다 녹았습니다. 행복했습니다. 기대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준비된 마음으로 비전 트립을 가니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인생을 다시 고백하고 다시 결단하고 드렸더니 비전 트립 정말 작은 부분, 정말 작은 부분, 사진 하나, 별 하나, 바람 하나, 날씨 하나가 다 배움의 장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정말 작은 부분에서 하나님이 뭐라 말씀하시는지 모두가 깨닫고 그것을 느끼고 정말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그것을 고백하고 그것을 3박 4일 듣는데 정말 앞에서 많이 울었습니다. 아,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하나님 하시는구나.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때 모든 순간이 배움의 순간이 되고 깨달음의 순간이 되고 이 모든 앞에서 하신 간증들 다 자기들이 적은 글귀였습니다. 그리고 그 글 속에는 각자의 삶의 약한 부분, 연약한 부분, 안 되는 부분, 그 부분들의 정직한 고백들이 다 담겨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하나님이 이끄시고 하나님께 정말 100% 드렸다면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배우지 못하는 것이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리더를 손수 지명하시고 단련시키시고 그 사람에게 모든 것을 맡기십니다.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서 자신을 죽이려 오는 아합을 피해 숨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열왕기상 19장 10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14절에 한 번 더 똑같은 말을 합니다. 그때 엘리야 눈에는 자기만 혼자 남았다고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두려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대답이 달랐습니다. 열왕기상 19장 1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아멘. 우리가 나 자신에게 함몰되면 아무리 바알과 이세벨의 제사장 800명을 850명을 다 죽여도, 아무리 멋진 승리를 해도 내 자신에게, 내 자신의 의에, 내 자신의 승리에 도취되어 있으면 하나님 소리를 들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엘리야가 정말 하나님이 눈을 여시니까 정말 보였습니다. 뭐가요? 승리는 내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자기 혼자 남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거룩한 7,000명을 하나님이 남겨두셨고 지금도 하나님이 키우고 계시다는 것을 엘리야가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게 있습니다. 나 자신에게 함몰되어서 아프고 힘들고 괴롭고 맞습니다. 그러나 더 눈을 열어서 하나님이 하고 계시다는 거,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는 거, 하나님이 키우고 계시다는 거, 그것을 우리가 더 많이 깨달아야 되기를 소망합니다. 엘리야의 뒤를 이을 엘리사를 하나님 준비시켰습니다. 아합을 죽일 예후를 준비시켰습니다. 아람 왕가를 세울 하사엘을 준비시켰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준비시켜 가고 계십니다. 우리 자신을 이기고 내 자아를 죽이고 하나님 앞에서 내 인생이 온전히 하나님께 위탁되었다는 것을 믿고 100%의 수동태가 되어서 우리 인생을 이끄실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우리 인생 곳곳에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실 사건과 역사와 가르침과 놀라운 기적은 아직 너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은 망하지 않습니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을 남겨두고 계십니다. 그 7,000명 중에 우리 대흥교회가 있고 우리 제자비전이 있고 우리 대흥교회 다음 세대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안 되는 것 같고 힘든 것 같고 어려운 것 같고 망하는 것 같지만 내 인생을 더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 하시는 걸 더 바라본다면 하나님은 지금도 놀라운 일을 하고 계십니다. 내가 열심히 한다 해도 내가 할 일, 가장 중요한 일, 내가 가장 열심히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복종일 뿐입니다. 인간 힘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인간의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오직 성령으로만 됩니다. 하나님이 성령으로, 하나님이 필요한 기술과 능력도 주시면서 하나님이 인생을 이끄신다는 걸 100% 믿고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절대적으로 복종할 때 우리가 깨닫고 깨달음을 넘어서 순종하고 열매 맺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 마지막 때 고백한 대로, 소망한 대로, 꿈꾸는 대로 하나님의 멋진 복음의 리더가 되는 대흥교회 한 분 한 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일어나서 같이 한번 청년의 기도 같이 한번 찬양하면 좋겠습니다.